박영순 전 구리시장은 현재 엘에이치와 구리시가 추진하고 있는 구리토평 이 공공주택 지구 사업이 이대로 가면 배드타운으로 끝날 거라며 구리시민들에게 일자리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산업단지를 조성해 구리시를 자족도시로 만들어야 한다는 긴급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박 전 시장은 이 사업이 금년 상반기까지 국토부의 지구지정 승인을 목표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엘에이치에서 최종 사업계획서를 국토부에 신청하기 전에 산업단지 조성이 포함된 내용으로 수정돼야 하는 시간적 제한이 있어서 구리 시민분들께 긴급 호소문을 드리게 됐다며 양해를 구했습니다. 박 전 시장은 지난해 십일월 십이일 백경현 구리시장의 시정 운영에 난맥상을 질타하는 성명서를 발표한 사실이 있다고 상기하면서 그때 특별히 토평 이지구와 관련해 남양주시 왕숙도시 첨단산업단지처럼 토평 이지구에도 산업단지를 유치해야 하지 않겠냐는 정책 대안을 제시한 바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백 시장은 즉각 반박을 했었는데요. 박 전 시장이 백 시장의 이 같은 반박 주장을 팩트체크해본 결과 토평 이 공공주택지구에도 도시첨단 산업단지 유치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박 전 시장의 설명에 따르면 도시첨단 산업단지는 반드시 공업지역이 아니어도 준주거지역에도 지정이 가능하다는 법적 근거가 있으며 지난 이천십사년 이월 이십팔일 엘에이치가 화성 동탄 이 신도시를 조성하면서 약 십오만 제곱미터 준주거지역에 도시첨단산업단지를 중복 지정한 사례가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아울러 백 시장의 또 다른 반박 내용인 도시지원시설용지 내 신성장 기업 유치를 통해 자족도시 조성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주장한 것과 관련해선 두 가지 이유로 반박했습니다. 첫 번째는 정부가 배드타운으로 끝난 일기 신도시의 후속 보완책으로 이기 신도시부터 도입한 도시지원시설용지에서는 예외 없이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서는데 여러 신도시들에서 공급 과잉 상태가 일어나다 보니 각 지자체마다 크나큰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둘째는 남양주시가 왕숙 삼 기 신도시와는 별도로 왕숙도시 첨단산업단지를 이천이십팔 년까지 조성하고 있는데 도시첨단산업단지는 지식산업센터에 비해 세금 감면 혜택이 클 뿐 아니라 조성원가 이하의 값싼 가격으로 토지 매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리시에서 신성장 관련 기업을 유치하려 해도 이들 기업들은 토평 이지구보다는 왕숙도시 첨단산업단지를 더 선호하여 그쪽으로 몰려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박 전 시장은 구리시의 마지막 남은 개발 대상지인 토평 이지구 공공주택지구에는 이제부터라도 반드시 산업단지를 유치해 구리시민의 오랜 꿈인 일자리 넘치는 자족도시를 이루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나아가 구리시의회와 지역구 국회의원들에게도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줄 것을 요청하면서 구리시의회가 중심이 되어 산업단지 유치 방안을 엘에이치에 적극 건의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 전 시장은 시민이 나서주십시오라는 장문의 긴급 호소문을 마무리하면서 지역의 주요 현안에 대한 정책 토론은 바람직한 것이라고 평가하고 자신은 백 시장을 포함해 상대가 누구든 공개 정책 토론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난번 백 시장의 반박문에는 허위 사실이 다수 적시돼 있어서 이를 바로잡는 차원에서 추후 낱낱이 재반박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